도심 지하상가 입구, 낡은 외투에 모자를 눌러쓴 노인이 매일 출입구 근처에 앉아 있었다. 아무 말 없이 종이 한 장을 바라보다 시간이 되면 조용히 사라졌다. 상인들은 말했다. 거기 앉아 계시면 손님들 꺼려해요. 좀 치워달라고 민원 넣을까? 하지만 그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행동만 반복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지하상가에 화재가 발생했다. 비상벨도 울리지 않았고 순식간에 연기가 퍼졌다. 그때 입구 쪽에서 노인이 종소리처럼 벨을 두드리며 외쳤다. 불이야, 계단으로, 여기로. 혼란 속에서도 그는 유도등보다 먼저 움직였고 사람들을 계단 쪽으로 이끌었다. 모두 대피한 뒤 119가 도착했다. 그리고 밝혀졌다. 그는 20년 전 이 지하상가에서 대형 화재를 겪고 그때 미처 대피시키지 못한 사람을 잊지 못해 매일 그 시간 그 자리에 나와 상황 발생 대비를 스스로 연습하고 있었던 것이었다.